다음으로는 에너지 데이터를 활용해서 시계열 예측, 이상치 탐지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시계열 예측을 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활용할 에너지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rowse Files를 클릭을 하고요. 네, 데이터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아까 활용했던 제조 데이터에 비해서는 비교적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 date column이 있고요. 이제 이 데이터를 가지고 time series, 시계열 예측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이런 날짜라든지 시간 정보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IPG2211AEN이라고 하는 column이 있는데요. 이 데이터가 전기 생산량과 관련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데이트에 생산이 된 전기 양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이게 1985년 1월 1일부터 한 달 간격으로 측정이 된 데이터이고요. 쭉 내려보면 2018년 1월 1일까지 측정이 된 데이터입니다. 0번 인덱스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총 397개 열을 갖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네, column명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렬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봐서 내림차순 정렬을 했을 때 가장 생산량이 많았던 시기가 2018년 1월 1일 데이터가 가장 생산량이 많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전반적으로 생산량이 많은 시기가 1월 데이터임을 지금 육안으로 간단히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한번 시각화를 통해서 이 데이터에 대해 더 자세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데이트별로 변화하는 이 IPG2211AEN 값을 시각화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결과가 나왔는데요. X축에는 데이트 값이 들어가 있고 Y축에는 생산량 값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생산량이 점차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특정 구간의 데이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보고 싶은 특정 구간이라든지 기간의 데이터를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11월에서 1월까지는 전기를 생산하는 양이 증가하다가 이제 1월에서 4월까지 아주 가파르게 다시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하는 그런 구간이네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지금 쭉 살펴보았는데 이 데이터 자체가 두 개의 column밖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데이터를 분석하는 단계에서는 이 데이터 column 수가 조금 제한적일 때 이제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추가적인 정보를 추출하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date column에서 한번 추가적인 정보를 추출하는 작업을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보면은 1985년 1월 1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date라고 하는 column에서 월 그리고 이게 어떤 요일인지를 한번 추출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청으로 date라는 column에 기반해서 day of week이라는 column 생성해서 요일 정보 추출해줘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적용할 수 있는 파이썬 코드가 나오고요. 코드 적용을 누르게 되면 네, 여기 보면은 1985년 1월 1일은 이제 Tuesday라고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저희가 date column에 기반해서 month라는 column 생성해서 월 정보 추출해줘를 요청해 보겠습니다. 네, 코드 적용을 누르게 되면은 1985년 1월 1일에 대해서 이제 month가 1월 그리고 다음에 2월 해서 잘 추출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간단하게 date라고 하는 column에서 두 개 정보를 추출을 해봤는데요. 해당 데이터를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네, 잘 저장이 되었고요. 저희가 방금 전에 전처리를 한 파일을 활용을 해서 시각화를 추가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각화 모드에서 Day of Week별로 생산량을 시각화해줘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면은 이제 값이 나왔는데요. 한번 확대해서 보면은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비슷한데 금요일이 조금 생산량이 더 다른 요일들에 비해 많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 그래프를 보면은 이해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얘를 customize하는 단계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를 방금 나온 요 값을 이제 파이 그래프 형태로 요일별로 다른 색깔로 시각화해줘라고 했는데요. 네, 지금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요일별로 각자 다른 색깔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요일별로 솔직히 편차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이 퍼센테이지를 통해서 엄청나게 큰 차이를 보이진 않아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편안하게 이게 어느 정도로 요일별로 어떻게 생산량의 차이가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파이 그래프를 활용을 하게 되면은 이 중간 부분에 퍼센테이지 100% 중에 몇 프로가 해당이 되는지 퍼센테이지가 표시가 되기 때문인데요. 아까 이제 금요일이 가장 생산량이 많았는데 보시면은 이 중에서 금요일이 14.6%로 가장 높은 생산량을 보이는 요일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저희가 아까 month라고 하는 정보도 뽑아봤는데요. 한번 month별로 정보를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하게 되면은 month별로는 아까 요일별보다 더 명확한 그런 차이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1월 생산량이 좀 높았다가 다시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다가 이제 6월에 다시 증가, 다시 감소하고 그러다가 이제 10월을 기점으로 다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희가 조금 더 요청을 자세하게 해서 조금 더 시각적으로 봤을 때 한 번에 와닿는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표시가 됐기 때문에 어느 월이 생산량이 많은지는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다 이런 수치적인 것도 기입을 하고 요 월별로 다른 색깔로 나올 수 있게끔 한번 요청을 조금 디테일하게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month별로 이 생산량을 막대 그래프 형태로 그려주고 초록색 팔레트 색깔로 시각화를 해주고 각 그래프 맨 위에 총 합계를 표시해줘 라고 한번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하게 되면 결과가 나왔는데요. 네, 아까보다 더 명료하게 이런 식으로 숫자가 표기가 되어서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화살표가 거슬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요청을 해보면 아까 나왔던 화살표가 없어져서 숫자만 이렇게 잘 나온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간단하게 이 에너지 생산량 데이터를 가지고 시각화를 하고 이제 전처리도 해보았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타임 시리즈 예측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계열 예측인데요. 네, 시계열 예측 모드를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이제 사용자가 입력을 해야 되는 세 개의 값이 나옵니다. 타임스탬프, 그리고 타겟, 그리고 학습 시간이 나오는데요. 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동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날짜 정보를 갖고 있는 그런 column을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겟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예측을 하려고 하는 값인데 저희는 생산량인 이 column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시간은 한 3분 정도 시간을 줘서 조금 넉넉하게 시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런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네, 저희가 학습 시간을 조금 여유롭게 줬기 때문에 아마 학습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조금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조금 time series 데이터가 어떻게 예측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데이트라고 하는 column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예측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기간의 데이터 중에 이제 앞부분에 있는 과거의 일정 부분의 데이터 한 70%에 해당하는 그런 기간에 대해 데이터를 학습을 하고요. 나머지 뭐 아직 저희가 명확하게 지정은 안 해줬지만 30% 정도의 기간에 대해서는 예측을 하는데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그런 내역들을 잘 학습을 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게 time series의 그런 간단한 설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in progress가 뜨면서 잘 학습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학습 결과가 나왔는데요. 네, 보시면은 위에 예측을 한 결과에 대해서 시각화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Evaluating the Performance of Different Model이라고 해서 이 time series 시계열 데이터를 활용을 하는데 이제 활용이 된 모델들이 쭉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7개의 모델이 활용이 되었고요. 한번 저희가 이 데이터를 확대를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우스 커서를 통해서 확인을 하면은 2014년까지의 데이터를 활용을 했고요. 예측을 한 데이터가 이제 2014년 10월부터 2018년 이제 1월까지의 데이터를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총 세 가지 색깔의 선이 있는데 이제 파란색 선의 경우에는 Past Time Series Values라고 해서 이제 과거를 학습하는데 값들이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이 줌 기능을 통해서 이 부분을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2015년부터 2018년까지 기간에 대해서 이제 예측을 한 부분인데요. 보면은 여러 가지 모델을 활용을 했는데 이 초록색이 그 해당 모델들이 낸 값에 대한 이제 평균값입니다. Mean forecast라고 해서 여러 가지 모델들이 낸 정답에 대해서 평균값을 이런 식으로 시각화를 한 내역이고요. 이제 노란색 값 같은 경우에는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데이터에 대해서 정답 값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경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유추를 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1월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끊기게 되는데요. 얘는 그 이후에 기간에 대해서도 이런 식의 경향성을 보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에너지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시계열 예측을 해보았는데요. 원래 통계적이라든지 수학적인 배경 지식이 많이 필요한 내역이기 때문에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저희 쿱체인 플랫폼으로 조금 간단하게 구현을 해서 데이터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Anomaly Detection이라고 하는 모드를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데이터를 전처리를 했던 데이터를 가져와 보고요. 모드를 Anomaly Detection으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상치 탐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 데이터에서 일반적인 경향성을 띠지 않는 튀는 값들을 찾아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치 탐지가 이제 제조업에서 활용이 될 경우에는 아까 저희가 보았던 모터 데이터의 경우에는 뭐 기기 불량이라든지 아니면 생산 설비가 문제가 있는 그런 이상치를 탐지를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해서 이런 제조 과정에서 효율성을 가져올 수 있고요. 에너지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용량이라든지 생산량에서 이상치 탐지 등을 통해서 예외적인 경향을 띠는 케이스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저희가 에너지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이상치 탐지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Anomaly Detection 모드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지정을 해야 되는 옵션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Select Time column을 통해서 시간과 관련된 그런 column이 지금 잘 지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상치 탐지가 있는 거를 확인하고 싶은 그런 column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저희는 생산량에 대해서 넣어주고 한번 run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습이 잘 되어서 결과가 나왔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총 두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에는 시각화를 통해서 이상치 탐지인 부분들이 빨간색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아래 표를 통해서는 그래서 이상치라고 발견된 그런 값들에 대해서 아까 저희가 맨 위에 불러온 데이터에서 그 이상치 탐지인 데이터들만 추려서 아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threshold라고 하는 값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index라고 해서 date column이 순차별로 잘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제 이 스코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맨 처음 넣은 데이터 옆에 스코어라고 하는 새로운 열이 생겼는데요. 이게 얼마나 이상치인지를 계산을 한 스코어 값입니다. 그래서 Y축에는 스코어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 검정색 선이 threshold라고 하는 값인데 이 threshold 값을 변경을 하면서 이 이상치 탐지의 그런 레벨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기본 상태에서는 이상치라고 탐지를 한 값이 총 40개 정도가 되는데요. 이 threshold 값을 점점 올리게 되면은 이 그래프에서 이 검정색 선이 점점 올라가면서 이상치라고 탐지한 데이터의 수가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빨간색 점으로 표시된 이상치의 개수도 줄어드는데요. 얘를 한번 더 높여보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상치의 threshold 값을 조정을 하면서 이상치 탐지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치 탐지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관련된 분야의 도메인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이런 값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threshold라고 하는 값을 넣어서 이상치 탐지 레벨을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을 넣었는데요. 보시면은 지금 이상치라고 탐지가 된 값들이 총 6개가 있는데 바로 아래 표를 통해서 언제가 이상치로 감지가 됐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주로 이제 1월이라든지 5월에 이런 이상치가 많이 감지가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보면은 뭐 목요일이라든지 수요일에 그런 이상치들이 많이 감지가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제조랑 에너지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네, 한번 머신러닝을 노코드 형식으로 이제 데이터 분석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네, 쿱체인 플랫폼 구축형이라고 하는 데서 활용이 되었고, 조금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뭐 data science에 대해서 깊이 있는 지식이 없으신 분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하였습니다.